안녕하세요. 마녀토익의 제시카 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Part 5 공부해 보도록 하겠는데 준비되셨습니까? 그렇다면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시카 쌤과 함께하는 Part 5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풀기 전에 뭘 먼저 확인한다? 그렇죠. 보기를 먼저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보기를 보시면 앞에 단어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푸는 문제다? 아, 자리로 푸는 문제구나. 여기서 자리라는 것은 명사 자리인지 동사 자리인지 형용사 자리인지 우리가 파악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문제로 가서 blank를 봅니다. 어머, blank를 보아하니까 또 하나의 힌트가 보입니다. 보이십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the라는 애가 있습니다. the라는 것은 세모가 삐뚤어졌네. 자, 아무튼 the라는 것은 우리가 정관사라고 부르죠. 관사예요. 근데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정관사가 오면 우리 하나의 지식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아, 그래서 요 자리는 뭐가 오는 자리? 명사가 오는 자리네. 라고 머릿속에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명사가 어떤 건지 보기 위해서 다시 보기로 갑니다. 자, 보기로 가보니까 지금 various라고 OUS로 끝났습니다. 이 OUS로 끝났으면 우리는 이 OUS가요, 동사를 특히 형용사로 만들어줍니다. 순수 형용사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뭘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리에 꼭 집어 넣으셔야 합니다. 형용사 하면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거 첫 번째, 명사 수식. 두 번째, 서술. 서술이란 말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뭔가 풀어준다는 소리죠. 뭔가 설명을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즉 보어 자리에 들어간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명사 수식이란 말을 다시 한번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명사 수식이란 소리는 명사가 있잖아요. 명사다, 명사. 그러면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는 게 수식이잖아요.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의 앞에 오는 게 거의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모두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명사가 있다면 형용사가 앞뒤에서 꾸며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일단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한다라는 말이 들으면 명사 근처에서 얘가 알짱알짱 거린다라고 생각하시고 형용사 찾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very로 가겠습니다. Oops. 자, 빨간색으로 쓰려고 했는데 핑크 핑크. 자, 보시면 very는요, 여러분 되게 요거 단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 very는 부사죠?
헷갈려가지고, 실수했어요. 막 이러는데, 여러분, 시험에서 실수는 없습니다. 틀린 거는 바로 실력이에요. 한 번 틀리면 두 번 틀리고, 눈이 삐끗해서 안 보이면 또 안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좀 조심하시고, 눈을 크게 뜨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 vary는요, 오, 좀 왠지 단어가 뭔가 심플하고 또 간단해가지고, 우리가 뭐, 진짜로 뭐 형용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는 동사입니다. 동사. 동사로 뜻이 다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양하다라는 의미는 정말 많이 사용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다양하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끝이 어떻게 생겼다? Y를 I로 고치고 EITY로 적어 있죠? 자, variety입니다. variety는 TY로 끝나면 얘는 명사에 붙는 어미입니다. 그래서 접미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아무튼 variety 해가지고 하나의 명사가 되는데요. vary란 동사에서 자, 지금 ty가 붙여져서 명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명사인데 요 자리는 누구 자리? 명사 자리니까 바로 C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명사가 왔을 때 힌트. 여러분, 이거는 우리 특히 학생들, 특히 한국 학생들이 되게 쉽게 생각하고 간과하고 무시하는데요. a나 an이나 the가 오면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얘네들은 힌트. 자, 뭔다? 뒤에 명사가 오지라는 힌트입니다. 또 뭐가 옵니까? 뒤에 소유격 이 오면 무조건 명사가 오는 겁니다. 무조건. 그래서 이 부분 꼭 무시하지 마시고 힌트다 생각하시고 반가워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D번 갑니다. 어머, 선생님, 동사 아까 우리 어디 있었죠? 여기 vary가 있었는데 여기에 ed가 붙었어요. 그러면 동사의 과거죠? 라고 말할 수 있죠. 있죠, 있죠. 하지만 보기에 동사를 묻는 문제가 두 문제나 나오겠습니까? 설마. 그쵸? 우리 그런 센스는 조금 길러야겠죠. 그래서 varied 같은 경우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무슨 역할? 형용사. 형용사가 이렇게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순수 형용사도 있지만 이것처럼 자, 형용사지만 과거 분사라고 부르고 주로 수동일 때 사용이 되는 형용사. 동사에서 변형된 형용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답은 너무 쉽게 찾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variety of athletic equipment at Ready Set Go Sporting Goods is impressive. 자, 우리가 너무 또 보시면 주어와 동사를 수일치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뭐가 보이십니까? is가 보이십니까? 네, 얘가 동사예요. 얘가 동사예요. 얘가 동사인데 지금 자리를 보시면 우리가 이걸 2형식 동사로 불러요. 그러면 수일치는 얘가 아닙니다. 주어랑 수일치 시켜주는 거 얘도 아니에요. 주어와 수일치 시켜주는 애는 바로 여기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요 자리가 주어입니다. 자, 이 주어랑 is랑 뭐다? 수일치 시켜주셔야 됩니다. 얘가 동사니까. 그러면 나머지 중간에 낀 애들은 뭡니까? 다 수식어죠. 자, s로 시작하면 수식어. 오, 가려졌지만 of로 시작하면 수식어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여기도 지금 어떻게 쓰여 있습니까? 대문자로 쓰여 있다. 대문자로 쓰여 있는 순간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다? 해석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자, ready, set, go, sporting goods. 자, 우리 굿즈 굿즈 하죠. 굿즈. 이 굿즈는 바로 뭐가 될까요? 자, 물건, 상품이 되겠죠? 보아하니까 스포츠 상품이 되겠습니다. 스포츠 상품의 운동 기계, 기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동 기계, 기구의 다양함이, 다양성이 impressive, 아주 뭐다? 인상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요렇게 오늘은 공부를 했고요. 아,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자, 여기 수일치 문제 한번 보시고 수일치 문제가 잘 풀려면 진짜 주어는 어딘지 한번 찾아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equipment라는 장비, 기계라는 소리인데 여기에는요, 복수명사 s가 붙지 않습니다. 뭐, 요 정도만 알고 가셔도 되겠고요. 난 이것도 모르겠다 싶은 사람들은 일단 자리만이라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잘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른 8 5 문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